안녕하세요. 2015학년도 3월 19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심경 문제인데요. 많은 학생들이 심경 변화 문제는 한번 사건에 의해서 사람의 상태가, 마음 상태가 변하기 때문에 사실 뒤에만 읽어도 답이 어느 정도 찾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고 실제로 그런 전략을 많이 적용을 하거든. 이 문제도 굉장히 재밌었던 게 마지막 문장. Mister, you made my week. 여기에 여러분 형광펜 한번 칠해주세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선생님, 너는 나를 기분 좋게 만들어 주셨어요 라는 뜻이거든. 기분 좋게 만들어 줬으니까 어땠겠어요? 굉장히 고맙겠지. 그래서 사실 이것만 봐도 답이 보이긴 했어요. 근데 심경 문제는 보통 막상 해석을 해보려고 보면은 문제 자체 답을 찾긴 쉬운데 해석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 왜냐하면 생활 용어들이 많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19번 문제 쉽다고 그냥 넘어가지 말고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지 좀 꼼꼼하게 봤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 without being prompt 이런 단어 같은 거 구문도 여러분들이 막상 해석하려고 그러면 막상 이거 어떻게 해야 해석해야지 하고 해석이 잘 되지 않을 것 같아요. 한번 이 문제는 살짝 빠르게 한번 선생님이 처리 한번 해볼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I went to local hardware store. Hardware store는 철물점이란 뜻이네요. 나는 지역의 철물점에 갔습니다. 그리고 purchased my first barbecue. 바베큐 석쇠를 구입을 했대요. I didn't consider the size of the box. 나는 그 박스의 사이즈를 고려하지 않았대요. Relative to the size of my tiny car. 나의 작은 차의 사이즈에 비교해서 그 박스의 사이즈를 고려하지 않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작아서 박스가 안 들어갔나 봐. 그래서 however I tried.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it wouldn't fit. 그것은 맞지 않았습니다. Being new to the area 다음에 컴마 있죠. 이렇게 컴마 앞에 ing가 있으면 무조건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을 우리가 해석하는 방법은 이 새로운 그 지역의 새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나는이라고 해서 이 주체를 잡아서 얘에게 맞춰서 이것의 주체가 언제나 I, 주절의 주어라는 걸 생각하면서 해석하셔야 돼요. 그 지역의 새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didn't have many people. 많은 사람을 알지 못했어요. 뭐 할 수 있는 I could call to help. 내가 도움을 청할 수 있는 많은 사람을 알지 못했어요 라는 뜻인데 여기서도 하나 기초지만 구문 하나 정리해 줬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 이렇게 명사 뒤에 주격이 오면, 그러니까 명사 다음에 주격 대명사 I나 뭐 she나 he와 같은 주격 대명사가 오잖아요. 그러면 이 사이에는 무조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된 거거든. 그래서 해석할 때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면요.
주어 동사 하는 명사로 해석하시면 돼요. 방금 선생님이 한 것처럼 내가 도움을 청할 많은 사람, 이렇게 해석하세요. 아시겠죠? 이거에 대한 것만 조금 하나 챙겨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볼게요. As a store clerk and I, store clerk하고 내가 stood in front of the store, 그 store 앞에 서 있었대요. 뭐 하면서? Stretching our heads, 우리의 머리를 긁으면서 서 있었을 때 a man in a big truck, big truck, big pickup truck에 있는 어떤 남자가 pulled up, 세웠죠. In front of us, 우리 앞에서 차를 세웠대요. He too, 그도 was picking up a barbecue. 바베큐 석쇠를 싣고 있었어요. 그리고 without being prompted, 아까 말씀드렸던 구문. 부탁받지도 않았는데 란 뜻이에요. 부탁을 받지도 않았는데 offered는 제안하다라는 뜻으로 여기서 쓰였어요. 제안했어요. 어떻게 하고? Throw mine next to his in the back of his truck. 그의 트럭 뒤쪽에 그의 뭐겠어요? 그의 바베큐 석쇠 옆에 나의 것을 놓아둘 것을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follow는 여기서 throw하고 병렬이거든. 그리고 follow me home. 나를 집으로 데려다 주기로 제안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볼게요. He wouldn't even let me tip him. 그는 내가 그에게 팁을 주는 것도 허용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보면 he just pulled up in my driveway. Driveway는 진입로란 뜻이거든. 그는 나의 진입로에 차를 세우고는 그리고 박스를 unloaded. Unloaded는 실은 걸 내리다는 뜻이야. 그래서 실은 걸 내린 거죠. 박스를 내렸고 그리고 손을 흔들고는 재빨리 drove away. 그 차를 타고 가버렸대요. 여기서 unload라는 단어만 좀 체크해 보면 load는 짐을 싣다란 뜻이거든. 그래서 unload가 되면은 이 행동의 반대 행동인 얘는 싣다고 얘는 짐을 내리다라는 뜻으로 바뀌어요. 얘하고 비슷한 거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롤 같은 단어는 감다란 뜻이거든. 근데 만약에 unroll이라는 단어로 un을 앞에다 붙이면 이거는 감은 것을 풀다란 뜻이 돼요. 예를 들어서 fold도 마찬가지야. fold는 접다란 뜻인데 만약에 이 앞에 unfold라는 말을 쓰면은 접은 것을 피다라는 단어로 바뀝니다. 이렇게 앞에 un이 붙었을 때 동작이 반대로 바뀌는 동사들이 있으니까 이것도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시고요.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